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Action 게임인 F.I.S.T. Forged In Shadow Torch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F.I.S.T. Forged In Shadow Torch는 2022년 12월에 배포되었었고 2024년 8월 1일까지 재배포하고 있습니다. 게임 받는 방법은 이전과 큰 차이가 없으므로 해당 영상 참고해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금주 에픽 무료 게임 F.I.S.T. Forged In Shadow Torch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